충성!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선사하는 사랑의 기차 기관사 조용기입니다. 어, 여러분 탑승하고 계신 동안 어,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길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왼쪽 보시면 오늘 월미도의 날씨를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굉장히 또 화창하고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맑은 날씨를 보니까 굉장히 어, 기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어, 일요일 휴일에 어, 좋은 날씨로 시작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화창하고 어, 맑은 기분입니다. 오늘 날씨처럼 여러분들도 굉장히 화창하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저희 기차 잠시 후 구름을 뚫고 하늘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의 편지 하나하나 읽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객실 내 모니터로 여러분들의 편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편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지.
첫 번째 편지입니다. 자, 어머님 아버님이 써주셨네요. 도윤아, 도진아, 사랑해. 오늘 즐겁게 놀고 가자. 라고 이렇게 또 써주셨어요. 아, 맞습니다. 어, 저희 놀이공원에 오셔서 사실 어, 사- 예민해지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하지만 우리 일하러 온 게 아니라 놀러 온 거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 모두가 어, 행복하고 즐겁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멋진 편지 감사합니다. 자, 다음 편지입니다. 우리 남지효 친구가 써줬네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또 편지를 썼어요. 와, 우리 지효 친구 어, 이제 막 어, 걸음마를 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편지까지 쓰고 굉장히 천재적인 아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도 멋진 편지 써주셔서 감사하고 어, 저렇게 또 장식도 했어요. 이렇게 어, 멋진 그림도 그린 걸 보니 굉장히 예술적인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멋진 편지 감사합니다. 자, 다음 편지입니다. 유이준 친구가 썼네요. 하트. 어, 그렇죠. 사랑하는 의미죠. 하트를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세 개씩이나 아버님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저 비행기 어떨 것 같아, 이거?
어, 지금은 어머님하고 타고 계신 것 같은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아버님과도 함께 어, 사랑의 기차 탈 수 있기를 바랄게요. 다음 편지입니다. 자, 또 승우 친구가 보내주셨네요.
이 기차 재밌어, 지호야?
우리 가족 사랑해 라고 이렇게 또 편지를 썼어요. 어, 어쨌든 어, 가족분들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승우 친구 굉장히 어, 사랑이 넘치고 화목한 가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 모두가 사랑이 넘치고 어, 화목한 가정이 되시길 저도 진심으로 기원할게요.
지호 엄마 뽀뽀해줘야지. 뽀뽀.
자, 현재 저희 기차 건널목 통과하고 있습니다. 건널목 통과할 때 또 만나시는 선생님들께 또 반갑게 인사해주세요.